2021-2022 V리그 여자부 3라운드 IBK 기업은행 알토스 대 페퍼저축은행 AI 페퍼스의 경기 함께하겠습니다. 홈팀 IBK 기업은행 먼저 표승주 선수가 나오고요. 2번 김수지, 3번 라셈, 4번 김주향, AI 페퍼스 이현 선수가 오늘 1번 자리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표승주의 서브로 오늘 경기 시작합니다. 이현, 시속공 엘리자벳 밀어넣기로 신현경이 받쳤습니다. 라셈 밀어넣기, 이진 언더백 토스, 엘리자벳 강타!
자, 엘리자벳 선수의 오늘 공격 컨디션이
연타로 넘겼습니다. 표승주가 받았고요. 라셈 터치아웃.
터치아웃이죠. 네. 그러니까 라셈 선수가,
랠리가 길어집니다. 띄워주고 김희진 포인트.
그러니까 김희진 선수가 상대전에서 공격 성공률이,
리시브가 약간 불안했습니다. 자, 이한비 연타, 연타 공격 성공. 이한비.
자, 이렇게 이한비 선수가,
표승주를 겨냥합니다. 이동 포인트. 아, 김수지 선수가 현재 리시브 흔들렸어요. 표승주, 라셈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박은서가 받았고 엘리자벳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 이번엔 1번 자리로 이한비 블로킹 득점 김주향입니다.
아, 네. 자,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고요.
표승주, 아, 오늘 표승주 좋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뒤쪽에서 또 최수빈 선수의
자, 집요하게 표승주를 노리고 라셈 밀어넣기.
맞아요. 네.
자, 팬케이크 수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박은서 포인트.
잘 때렸어요.
19대 13.
자, 리시브 잘 됐죠?
라셈 백어택 포인트. 유효 블로킹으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구솔 백어택.
아, 네.
이번 블로킹은 의미가 있네요. 박은서, 구솔, 하혜진 포인트.
자, 하혜진 선수도
표승주가 받았습니다. 백토스 라셈 포인트.
네.
박은서 선수가 자, 이번에는 길었어요.
네.
1세트 25대 20으로 IBK 기업은행이 이겼습니다. 세트 스코어 1대 0을 만들어 놓는 IBK 기업은행입니다. 선수의 또 팬들이 아주 많이 경기장을 찾아왔어요.
네. 울산에서 왔다고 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범실로 출발하면 <laughs> 페퍼저축은행
아, 그렇죠.
박은서가 밀어주고 엘리자벳 포인트.
아, 나갔어요.
조금 길었던 랠리, 양팀 모두 어수선했던 상황에서 자, 앞서갈 수 있습니다. 기업은행 김희진 밀어넣기 포인트.
잘 봤습니다. 순간적으로.
박은서, 이현, 그리고 이한비 막혔는데 블로킹 득점.
네. 자, 블로킹에서는 기업은행이,
자, 구솔로 세터가 바뀌었어요. 엘리자벳 포인트 만들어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볼의 끝만 세워준다면,
이제 그래서 원포인트 서버를, 자, 지금도
아, 네.
자, 김희진의 서브에이스.
한 점 더 추격할 수 있을지. 너무 붙었는데 다이렉트 킬.
붙었어요. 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IBK 기업은행의 라셈입니다. 박은서를 겨냥했습니다. 그리고 박은서 뚫어냅니다.
아,
김주향이 받았습니다. 이진 이번에 표승주 직선.
네. 빠릅니다.
네, 신연경 리시브가 좋았고요. 표승주 블로킹 득점. 최가은인가요?
네, 최가은 선수와 구솔 선수가
라셈 잘 봤네요.
네. 지금은
문슬기. 엘리자벳 타점 좋네요.
좋습니다. 네.
자, 신연경 언더토스 라셈 백어택 넘기지 못했습니다.
아, 네. 점수 차이를 많이 좁히고 있습니다.
네, 김주향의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라셈 블로킹 득점.
네.
페퍼저축은행 22대 19 다시 한번 석점차. 김하경. 자, 그리고 표승주 유효 블로킹.
터치넷이에요. 네.
아하, 구솔의 터치넷 범실. 백토스 엘리자벳.
아, 너무 낮게 때렸어요. 네.
네, 언더토스 이한비 블로킹.
블로킹이에요. 네.
자, 25대 20 2세트. 자, 이제 3세트 마지막 세트에 몰려있는 페퍼저축은행. 이번에 세트를 경기를 끝내려는 IBK 기업은행 엘리자벳 유효 블로킹. 신연경 언더토스 라셈
자, 네.
수비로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박은서가 받았고 문슬기 언더토스 박은서 블로킹 득점.
자, 커버가 안 됐어요.
자, 어택 커버가 되지 않은 페퍼저축은행입니다. 페퍼저축은행 엘리자벳 3세트 들어서 첫 번째 페퍼저축은행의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있다고 봅니다.
라셈의 서브인데 에이스입니다.
아, 들어왔어요.
다 되고 있는 IBK 기업은행의
리시브 잘 됐어요.
이한비 블로킹, 연속 블로킹 득점.
네.
이번에는 김하경입니다. 리시브 잘 이루어졌고요. 이동 최가은, 최가은의 이동 공격.
아, 네. 그러니까 강하게 때린다고 해서
육서영부터 시작. 자, 이동 공격 김수지 뚫어냈어요.
자, 오늘 김수지 선수는
움직이면서 토스 밀어넣기 포인트. 라셈, 라셈 좋아요.
네.
집중적인 서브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표승주 겨냥인데 있습니다.
아, 들어왔어요.
저 5번 자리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엘리자벳.
저건 못 잡아요.
네.
네.
자, 수비가 됐어요. 자, 그리고 밀어넣기 포인트.
어택 커버. 이한비 두 번째 블로킹 득점 최정민입니다.
네.
표승주 아주 안정적으로 받았고 김희진이 비속공으로 마무리합니다. 매치 포인트 24대 11.
이렇게 백업에 있는 선수들이 코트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자 지금 관중들은 일어났어요.
<laughs> 네.
홈팬 관중들은 일어났습니다. 매치 포인트 김희진의 서브 문슬기. 자 어렵게 넘겼고 끝낼 수 있을지 경기를. 이진 어디로? 오른쪽. 경기 끝났습니다. 최정민의 득점. 세트스코어 3대 0의 완승을 거두는 홈팀 IBK 기업은행 알토스입니다.